문법 나가기가 조금 애매해가지고 18페이지 볼게요. 18쪽에 10번. 한 개 보고 갑시다. 18쪽에 아, 문법 볼까? 아, 미안해. 문법 보자. 다른 날이랑 시간을 맞추면서 쉬워요. 그냥 진짜 쉬어가는 타임입니다. 왜냐면 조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시제고 조동사, 그 다음에 수동태가 나올 예정이고 책 볼게요. 완전 초등학교 영어. Can, could. 조동사라는 것은 동사를 도와줄 조 써가지고 도와주는 거죠. 모든 조동사는 웬만하면 뒤에 동사 원형이 등장을 하고 그냥 can은 뭐뭐 할 수 있다, 뭐뭐이야, 뭐뭐야 라고 단어 뜻만 알기보다는 맥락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예문을 많이 보는 게 좋겠죠. 일단 A, can이랑 could 나왔어요. 첫 번째, 능력. I can do it 할 때 그 can이죠. 능력 예문 볼게요. He can speak English as well as Japanese를 민서가 해석해 주세요.
네? 어디요?
1번 예문. He can speak English.
그는 일본어보다 영어를 더 잘한다.
보다라는 표현이 어디에 있죠? As well as는 뭐뭐만큼이란 뜻이에요. 모르면 쓰세요, 밑에.
아,
뭐뭐만큼. 일본어만큼 English를 말할 수 있어. 옆에 괄호 열고 is able to로 고쳐 쓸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Can은 be동사 able to로 고쳐 쓸 수 있고 writing 할 때 글자 수 딸리면 이거 되게 많이 애용해요. Be able to로. 그렇죠? 그리고 2번 예문 I could run 100 meter in 14 seconds. 14초에 100m? 그렇게 빠른 건 아닌데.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14초에 100m를 뛰었어. Could는요. can의 과거형이라고 하죠. 얘기는 그렇게 하는데 진짜 몇몇 사람들은 그거 구별 안 해요. 특히 외국인들 잘 구별 안 합니다. 한국에서만 좀 유달리 집착을 하는 거고. 그래서 I could run은 I was able to로 be동사도 역시나 그 과거 시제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세 번째, they will be able to.
우리가 will can은 말이 안 되지만요. 왜냐면 will도 조동사기 때문에 조동사 조동사 두 개 쓸 수 없어. Will can 안 되는데 will be able to는 또 됩니다. They will be able to. 왜냐면 be able to는 조동사가 아니라 변형된 표현이니까. They will be able to see many animals at this zoo. 이 동물원에서 많은 동물들을 뭐뭐 할 수 있을 것이다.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Can I go to bathroom? 뭐뭐 해도 될까요? 허가. 또는 뭐 요청의 의미. 제일 쉬운 예문 I can do it. Can I go to bathroom? 이런 게 제일 쉬운 예문이죠. 예문 볼게요. You can bring your own snacks to the theater. 당신은 극장에 당신의 간식을 가져가도 됩니다. 반입 가능, 반입 금지, 반입 가능. 그 허가 의미 표현 맞죠? Could you explain what that is? 나 이거 해주면 안 돼요. 나 이거 설명 좀 해주세요. 요청하는 거죠. Can you do this for me? Can you do a favor for me? 나한테 뭐 좀 해줄래요? 요청. 그 다음에 it can be possible. 가능성을 나타내는 예문으로 생각을 할게요. It can be possible. 그거 가능할 수 있어. 뭐 tomorrow can rain. 자, 뭐뭐일 수 있다라는 뜻으로 can보다는 could는 can보다 확신의 정도가 낮대요. 즉 can이 뭐 이런 거 구별해서 뭐 합니까? Can이 조금 더 확실한 표현이다. 예문 second hand smoke, 간접 흡연 말하는 거죠. Can be harmful for your health. 당신의 건강에 harmful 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가능성을 말하는 거예요. 100%는 아닌데. Send your resume. Resume 하면 이력서 to that company. 그 명령문이죠. 그 회사에 네 이력서 보내봐. 보내. You could be qualified for the position. 그 자리에 당신은 could be qualified. 자격이 be qualified 하면은 자격이 있는입니다. 많이 나오는 숙어예요. 밑줄. Be qualified for, for 전치사까지 같이 생각해 주세요. You could be qualified for the position. 너 100% 합격은 아닌데 아마도 가능성 있어. 너 거기 붙을지도 몰라. 가능성이죠. 네 번째, 강한 의심이래요. 예문 볼게요. Can it be true that Eva broke up with Steve? 야, 에바랑 스티브랑 깨졌다는 게 진짜 사실일까? 그럴 것 같지 않아? Can it be true? 강한 의심. 강한 의심까지는 그렇게 잘 안 쓰여요. 근데 잘은 안 쓰이는데. 5번 강한 부정적 추측. 예문 볼게요.
뭐뭐 일리가 없다라는 의미로 요거는 꽤나 많이 쓰죠. Jack was homesick yesterday. 잭은 어제 아파서 집에 있었어. So he can't be the one who broke the window. <laughs> 그러니까 걔가 그 창문을 깼을 리 없어. 걔 어제 집에 있었다니까. Can't be. Be can't be 뭐뭐 할 리가 없다. 그 can't be에 밑줄 쳐주세요. Can't. Can have pp. 자, 여기도 형광펜 이거 되게 잘 나오는 숙어거든요. 어디 하는지 알지? 밑에 can't have pp. 뭐뭐였을 리가 없다. 민서야, 어디 하는지 알아요? 땡, 딴짓하고 있었대요. 페이지 24쪽이고요. A의 5번 하고 있었어. 강한 부정적 추측. 있나요? 필기를 할까요? 그 can 여백에다가 조금 쓸게요. 주어 cannot but 동사 뭐뭐 할 수밖에 없다라는 뜻입니다. 모의고사에서 고난이도 문제 가끔 나오는 표현이고요. 주어 cannot but 동사 원형, cannot but 이거 암기하는 수밖에 없어요. cannot but 동사 원형 뭐 할 수밖에 없다. Can't have cannot pp. 그 다음에 얘는 어떤 거랑 같은 표현이냐면 cannot help ing. 이거는 좀 들어봤을 건데 뭐뭐 할 수밖에 없어 라는 관용적인 표현일 뿐입니다. 암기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일단은 들어만 두고 나중에 학년이 올라갈 때 나오면 기억하고 일단 책에 있는 것부터 확실하게 하세요. 쓸까 말까? 아, 이거만 하자. 그래서 책에 있는 거 다시 한번 can't have pp.
뭐뭐였을 리가 없다. 예문. The children can't have gone very far in this weather. 이 날씨에 이렇게 더워 죽겠는데 이 날씨에 걔네가 그렇게까지 멀리 갔을 리가 없어. 강력한 부정적 추측이죠. 그래서 can't have pp. The children can't have gone. 됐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can이고 뭐 어려울 거 없고요. 크게 능력, 허가, 가능성, 강한 의심, 강한 부정적 추측으로 쓰이는구나. 그 다음 can이랑 친구 may가 있습니다. May의 과거형은 역시나 might가 되겠고요. 허가 요청 똑같아요. May I go to bathroom? 괜찮잖아. Can I go 똑같아요. 허가나 요청 뭐 해도 돼 라는 표현. 예문 보겠습니다. You may look around. 당신은 주변에 둘러봐도 괜찮습니다. But 근데 please don't touch anything. 아무것도 만지지 마세요. 박물관인가 봐요. May I take your order? 주문 도와드릴게요. 요청하는 거죠. 두 번째 추측. 맨날 같이 붙어 다니는 거 보아하니 쟤네 둘이 커플인가 봐. 아니면은 쟤 맨날 숙제 안 해오는 걸 보아하니 쟤 전교 꼴등인가 봐. 추측하는 거죠. 아마 뭐뭐일지도 모른다라는 의미로. I don't want to watch that movie. 나 그 영화 보기 싫어. It may give me nightmares. 나 그거 보면 악몽 꿀 것 같아. 그냥 추측입니다. I'm tied up. 나 힘들어. But I might have time Friday morning. 그런데 나 금요일 아침에는 시간이 있을 것 같아. 3번. 5번 예문. She said that something might happen to her family. 그녀는 말했습니다. Said 자체가 지금 과거 동사죠. 그 밑에다 쓸래요? Said 밑에다가 과거 동사. 주절 자체가 과거 동사이기 때문에 that절도 맞춰줘야 돼요. She said that something might, might도 과거 밑에다가. 나중에 일치 파트 가서 또 나오는 부분이고요. 그녀의 집에 뭔가가 일어났을지도 몰라라고 얘기했다. 둘 다 과거 시제. 밑에 별표 might have pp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암기하셔야 됩니다. 아, 아니요. 아까 can에 이거 cannot but만 썼잖아요. 뭐뭐 할 수밖에 없다. 썼어. 거기다가 이거 적어주세요. 그럼 cannot have pp. Can't have pp. 뭐뭐 했을 리 없다.
얘가 더 잘 말한다. 걔가 지갑을 훔쳤을 리 없어. She cannot have stolen the wallet. 그래서 뭔가 이 cannot have pp, may have pp 이런 것들은 살짝 후회를 나타내는 거나 과거를 나타내는 표현이기 때문에 might have pp 뭐뭐 암기하셔야 됩니다. 9번 예문, 6번 예문 볼게요. A man was in the crosswalk. 남성은 횡단보도에 있었습니다. He may have witnessed the accident. Witness 목격하다. Accident 사고 어디 한 줄 알아? 6번 예문이야. 그러니까 큰 B번에 may might에 2번 추측 가능성 뭐 이런 거. 보여요? 거기에 밑에 예문 6번 예문 맨 왼쪽에 번호 써 있잖아. A man was in the crosswalk. 걔가 횡단보도에 있어서 그가 그 사고를 목격했을지도 몰라. 추측이죠. 세 번째, 기원 소망. May all your wishes come true. 그냥 기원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4번은 may as well 이거 외워야 됩니다. May as well. 그리고 밑에다가 또 적어두세요. 별표 적어두세요. May well 동사 원형 쓰세요. 필기. May well 동사 원형 뭐뭐 하는 것은 당연하다. 책에 나온 may as well은 뭐뭐 하는 게 낫다. 이제 뒷페이지에 뭐뭐 하는 게 낫다랑 같은 표현 나올 거고요. 혹시 지금 몇 시야?
49분.
49. 25페이지 풀어주세요. A만 풀어주세요. A만. 금방 풀죠.
25페이지에 A번에 1번. I'm worried that something 빈칸 go wrong while I'm away. 내가 없을 때 뭔가 일어났을 수도 있다는 게 걱정이 돼. Might예요, couldn't예요?
네.
Might죠. 가능성을 나타내는 거죠. 추측이나 가능성. 2번 Ashley is very wealthy woman. 애슐리는 굉장히 부유한 여성입니다. She might be 또는 she can't be short of money. 그는 돈이 없을 리가 없어요. 뭐뭐 할 리가 없다. Can't have pp 어디 나와 있어요, 교재에. 그죠? 그 헷갈리는 부분만 너네 눈에 보이게 별표라든 형광을 해, 개념 부분에. 그래야 안 틀리겠죠? 맨날 개념 앞에 뒤에 이렇게 슥슥슥슥 하면서 문제 푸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 나도 그랬었어. 3번. You 빈칸 use my car if you return it before midnight. You?
네.
May. 허가죠. 당신 내 차 쓰세요. If you return it before midnight. 정오 전까지 반납할 거면 쓰세요. 4번. It was so foggy yesterday that we couldn't.
Couldn't.
왜 couldn't냐면 it was 과거 시제니까 맞춰서 과거로 해줘야 되겠죠. 넘겨서 26페이지 볼게요. Will 나오고 will의 과거형 would 나오고 shall 제한 나와요. Will 책 볼게요. 미래 뭐뭐 하게 될 거야. She will be in 20 years. 자, 왜 be가 들어왔냐면 will도 마찬가지 조동사이기 때문에 항상 동사 원형이 와줘야 돼가지고 she will be 20 years old in just a few days. 며칠 뒤면 20살 될 것입니다. I'm leaving my office now. 난 지금 내 오피스 사무실 떠나고 있는 중입니다. I will be home in a half of hour. 나 반 30분 안에 집에 도착할 거야. I will be. 두 번째. 제안 요청. Will you please wait a minute? 세 번째, 의지. Will이라는 단어 자체가 명사로 의지라는 뜻 있는 거 아시죠?
진짜요?
She has a 엄청난 will, 의지를 가지고 있다. Your parents will do anything for you. 너의 부모님은 너를 위해 뭐든지 해주실 거야. Trust them. 그들을 믿어. Won't는 좀처럼 뭐뭐 하지 않는다. Won't 거절이죠. We have talked to our daughter. 우리가 딸내미랑 얘기를 해봤는데요. 그녀는 내 말 듣지를 않아요. 금쪽이야. But she won't listen to us. 좀처럼 뭐뭐 하려 하지 않는다. Won't는 will의 반대 뜻. Will not의 줄인 거죠.
Would will의 과거형. She told 과거 동사. 그녀는 말했다. That 뭐라고 말했냐면 she would prepare for her wedding. 그녀의 결혼식을 준비했다라고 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 다음에 would you please, would you mind 조금 더 공손한 표현이 있고요. Would you mind? Mind가 여기서는 동사로 꺼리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너 이거 하는 거 좀 꺼리냐? 너 마음에 안 드냐? 이런 의미인데 해줄래? 라는 표현 있죠. 가능성 있는 추측, 뭐뭐일 것이다. Are we going to camp in the forest? 우리 캠핑 가나? That would be exciting. 재밌겠다. 라고 that will be도 괜찮지만 would도 괜찮습니다. 과거에 반복된 행동, used to 동사 원형 알고 있죠? 쓸까요? Used to 동사 원형. I used to play the piano when I was young. 나는 어렸을 때 피아노를 치곤 했다. 뭐뭐 하곤 했다. 세트로 나오는 세 가지. 적을 수 있어요? 적을 수 있어야 해요. 적을 수 있나요? Used to 동사 원형 나오면 또 항상 뭐 나와? Be used to. 이거 무슨 뜻? Be used to I. 처음 들어봐? 적으세요. 펜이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뭐뭐 하곤 했다. 빨리 이것만 적고 갈게요. Be used to 동사 원형. The wood, 나무, is. 아, 이게 모르겠으면 예문을 넣어봐. Wood is used to make the table. 나무는 책상 만드는 데 쓰이다. 뭐뭐 하는 데 사용된다. 여기에 있는 use가 진짜 우리가 아는 use 사용하다의 의미겠죠. Be used to 동사 ing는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이것만 필기하고 숙제 문자로 적어주긴 하겠지만 문법 페이지 20, 29페이지까지 20, 아, 27페이지구나. 까지 풀어오고 독해도 있어요. 독해는 4회에 1, 2, 3, 5, 7, 8. 이 숙제입니다. 고생했어요.